네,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어, 부활절 어, 연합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월 십칠일부터 십칠일 에, 부활주일인데 에, 그동안에 한 이 년 동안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지, 지역별로 이렇게 만나, 에, 연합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연합을 하게 에, 주님 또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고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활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하나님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십팔 회기가 하나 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심도 감사합니다. 오 살아계신 주님, 지난 이 년 동안 하나님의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지역에서 부활주일을 연합하여 모이지 못했나이다. 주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도록 하나님 사월 십칠일 주님께서 우리 모든 오백여 교회들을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드리게 하시고 주의 종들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또 교회마다 놀라운 부흥 역사를 이뤄가는 그런 그런 부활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복음 전도문이 아니셔서 하나님이여 선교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교협 사십팔 회기 기도하는 교협으로 세워주심도 더욱 감사합니다. 교협을 사랑하시는 주님, 지난 이 년 동안 안타깝게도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가 지역별로 부활절 새벽 연합 예배를 열지 못했사오니 이번에는 반드시 모여서 하나님 영광 드릴 수 있고 모두가 은혜 받는 놀라운 그런 부활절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백여 교회들이 연합하여 하나님 영광 드리고 또 뉴욕 교계가 서로 소통하며 화합하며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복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회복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마다 부흥시켜 주시고 예배가 다 회복되게 하시고 복음 전도와 선도의, 선교의 문도 활짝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믿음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들이 다 하나 되게 하시고 큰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는 부활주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주님, 이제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의 목자 고레스와 같은 사람을 반드시 세워서 복음의 능력으로 남과 북의 통일을 속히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부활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